어, 제척은 방금 내가 뭐라 했어요? 법의 규정에 의해서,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, 어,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배제시키는 걸 말합니다. 어, 법률의 규정에서 배제시키는 걸 말하는데, 자, 이원 또는 그 배우자나 배우자이었던 사람이 해당 안건의 당사자가 되거나 그 안건의 당사자와 공동권리자, 공동의무자인 경우 배제됩니다. 자, 이원이 해당 안건의 당사자와 친족이거나 친족이었던 경우 어, 배제를 시켜야 되고, 이원이 해당 안건에 대해서 증언, 진술, 자문, 조사, 연구, 용역, 감정을 한 경우, <laughs> 참 너무 길죠? 이 단어를 다 외우려면 힘들어. 그러니까 딱 세 가지만 알면 돼요. 자, 증언이라는 단어, 자문을 했거나 감정, 이 세 단어만 기억을 해보세요. 이것도 제척 사유고. 그리고 이원이나 이원이 속한 법인 단체 등이 해당 당사자 대리인이거나 대리인이었던 경우 제척 사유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원이 금고 이상 형 집행, 이상, 금고 이상 집행유예를 받았다 해서 제척 사유가 되는 건 아니에요. 어, 이런 것은 어, 규정이 없어요.